자산 대비 육십칠 퍼센트 저평가, 어, 천이백억짜리, 아, 일조 이천억짜리, 에, 자, 실적이 이 분기도 잘 나오고 삼 분기도 잘 나왔네. 어이씨, 실적 무지 잘 나오네. 어, 들고 가. 본전? 이거 뚫고 가. 아, 이만 원 뚫고 가니까 이만 원 오면 다시 물어봐. 중장기로 싸워. 어, 이만 원 뚫고 가니까, 어? 만 육천 원 여기, 어, 이만 원 오면은 물어봐. 아, 이만 원은 무조건 가니까. 알았지? 예. 이만 원에서 체크한다. 아. 본전에서 일단 한번 물어보고, 어, 이만 원, 그 다음에 이만 원은 무조건 가니까, 어, 따고 나올 수 있으니까 쫄지 마. 알았죠? 어. 일단 본전 오면 물어보고, 어, 더 갈지 안 갈지 한번 더 체크 한번 하자. 일단 보는 견해에서 이만 원은 무조건 가는데, 어, 이 자리, 이 자리죠. 이만 원이. 어. 못 가도 이 자리는 갈 것 같아. 어? 어. 만 칠천 원은 갔다가 내려왔다가, 어, 주식을 좀 더 모으고, 어, 갈 수도 있고, 어, 그냥 갈 수도 있고. 일단 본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. 어, 본전에서 물어봐. 본전 근처 오면 물어봐. 어. 내년? 내년은 난 장담 모르, 모르겠어. 얘. 어, 날짜는 아무도 몰라. 얘, 이 세력도 몰라. 날짜는 있잖아, 현우님. 대한민국의 어떤, 전 세계 어떤 세력도 자기가 팔 날짜를 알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. 아무도 몰라. 자기가 올리고 내리고 이거는 할 수 있어도 날짜까지 지가 맞출 수 있는 세력은 단 한 명도 없다. 알았죠? 왜냐? 아, 여러 가지 등등 이유가 있겠죠. 어. 매집이 끝나는 날짜를 돼야 내가 알 수 있겠죠. 내가 수량을 뭐, 예를 들어서 저, 저가에 사고 싶, 어, 사서 모아서 올리려고 해. 그러면 그 저가에 사는, 어, 평균 단가가 있을 거 아니야. 걔가 갖고 있는 돈이. 그럼 그 돈을 다 쓰고 모으는 날짜가 끝나는 날짜가 그 날짜겠지. 하루 이틀 전에는 알 수 있겠지만, 어, 몇 개월 후의 날짜는 모르겠죠. 어, 그리고 꼭지도 마찬가지야. 아, 개인들이 많이, 예, 내가 물량을 꼭대기에서 터는데 한 방에 하루에 털 수도 있고 며칠을 걸려서 털 수도 있기 때문에 꼭지에서 꼭지점에서 내가 다 파는 날짜를 얘도 알 수 있다 없다 얘도 몰라. 어? 하루 이틀 정도만 전에 알 수 있지. 예, 정확하게 얘네 세력들도 그 날짜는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세력도 모르고 전문가도 모르고 나도 그 근처에 가봐야 한다. 아, 미리 짐작은 할 수 있어도 정확성은, 아, 세력 본인이 내리고 올리는 애들도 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. 그냥 느낌만으로 알 수 있는 거지, 느낌. 어? 날짜는 정확하게 못 맞춰. 어느 누구도. 대주주도 못 맞춰. 알았죠?